아, 좋습니다. 아, 삐뚤어. 아, 제가 공연을 지금 네 번, 다섯 번째 하고 있는데 삐뚤어를 부를 타이밍을 모르겠어요. 어떨 때 불러야 됩니까? 삐뚤어. 아, 그 공연이란 게 제가 또 어쨌든 이렇게 또 제 나름의 공연의 패턴이 있습니다. 지금은 이제 박수 타이밍인데요. 아, 이번에는 아, 이 공연, 여러분이 보시는 공연, 두 시간 몇 분짜리 공연, 요거 말고 그 앞뒤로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아, 그분들에게 감사의 박수를 쳐보겠습니다. 그 지난번에 인터파크 피디님께 여쭤봤더니만 일 년에 공연을 몇 개 정도 하십니까? 했더니 아, 한 오십, 육십 개 한다고 하시더라고요. 안 질리십니까? 했더니 아, 가끔 질릴 때도 있다고. 어디서 보람을 느끼십니까? 했더니 공연이 시작되기 직전에 딱 본인의 임무를 완수하고 이 기대감에 찬 공연장의 그 열기와 또 공연이 다 끝나고 아, 잘 끝났구나 하면서 또 여운이 있는 그 모습이 보람이 차다고 하시더라고요. 어쨌든 그렇게 보시는 공연 앞뒤에 훨씬 더 많은 길이에 수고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그분들께 감사의 박수를 드립니다. 아, 이제 두 번 남았는데 두 번 이렇게 하다 보면 두 번 다 감사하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예, 다음 곡 부르겠습니다. 가시죠.